반갑습니다. 블록 쌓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의 본질을 꿰뚫는 건축, 즉 하우스를 건설해 볼 겁니다. 물론 하우스만을 건설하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의 컨셉은 우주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스페이스 캡슐입니다. 먼저 마인크래프트는 이백오십오 이상 상승하지 못하니 우주로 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로 아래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먼저 삼백 블록 곱하기 삼백 블록의 범위를 표시한 후 높이 영까지 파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삼백 곱하기 삼백 곱하기 육십사를 해서 최소 오백칠십육만 번 이상의 곡괭이질을 해야 하는데 현실에서 이만큼 곡괭이질 하면 이두박근이 발달하다 못해 터져버릴 겁니다. 이게 뭔 헛소리냐? 맞습니다. 오백칠십육만 번의 클릭을 하기 싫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마 이거 초심 잃었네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짚으셨습니다. 초심을 내다버린 저였지만 어쩔 수 없는 불량의 압박으로 인해 명령어 때려박기 전 다이너마이트 산을 만들어줍니다. 다이너마이트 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초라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 제대로 된 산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로 부족합니다. 뭔가 불편합니다. 스펀지로 늪지대와 강을 밀어버려야겠다는 생각에 또 한번 쓸데없는 짓거리를 해보는데 고성능 메모리폼 마냥 물이 계속 들어찹니다. 이 상태로는 내일까지 퍼내도 소용없겠다 싶어서 명령어로 깔끔하게 밀어버립니다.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 명령어로 밀어버리는 건 절대 귀찮아서입니다. 물론 명령어를 사용하면 상당히 편안하지만 이 작업도 만만치 않은 노가다입니다. 라고 변명을 해봅니다. 아뿔싸! 이 동네 배산임수 지형인가 봅니다. 물이 차고 넘치네요. 스펀지를 긴급 투입하여 빠르게 물을 빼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때 귀여운 장면이 저희 BoxBuilder 티비에 잡힙니다. 물고기 떨어짐. 이제 우주처럼 보이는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고성능 설계도를 따라 그대로 쌓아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정원을 따라 속에 빈 원형 캡슐을 만들어주고 그 속에 흙을 쏟아부어 우주에 떠있는 하나의 행성을 표방하였습니다. 더군다나 외계 행성인 것 마냥 밤마다 몬스터가 엄청나게 리젠이 되었습니다만 야근의 한이 서린 저의 enchant diamond sword 앞에서는 한입거리 에피타이저에 불과했죠. 에피타이저를 너무 많이 먹다가 배가 터질 지경입니다. 이름은 우주 캡슐 하우스를 짓기로 했습니다. 역시 마인크래프트의 근본은 집짓기가 아닐까요? 먼저 나만의 우주 캡슐 하우스를 짓기 위해 부지 선정을 해줍니다. 볕이 잘 드는 곳, 즉 해가 뜨는 동쪽으로 큰 창을 내고 정남향을 바라보며 집의 부지를 잡아줍니다. 부지를 잡았다면 기존의 설계도를 따라 건물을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게 무슨 설계도냐? 고양이가 실타래 먹고 토해놓은 것 같다고 할 수 있지만 열린 마음가짐으로 유심히 쳐다보면 설계도의 진짜 모습이 드러납니다. 이제 설계도를 따라 마우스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집을 원했습니다. 그렇다고 철골이 없는 집을 원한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철골을 박는 건 불가능하니 대리석으로 벽을 쌓아 올리도록 합니다. 짜잔! 순식간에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집을 꾸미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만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자세한 건 캡슐 하우스가 완공이 되면 하나씩 살펴보기로 하고 한 가지만 확인하고 가시죠. 마인크래프트에도 티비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거짓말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저희 우주 캡슐 하우스에는 티비가 있습니다. 짜잔! 당연히 안 나오죠. 이유는 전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풍력발전기를 만들어줍니다. 티비에 전기가 공급되니 스펀지밥이 방영되는군요. 대부분이 헛소리입니다.
월요일 좋아.
이제 행성에서 자급자족하기 위해서는 필수 요소인 물과 식량들을 가꾸어야 합니다. 땅을 파서 물을 채워주고 물고기를 방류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저기에 살 것은 아니니 관상용 폭포도 있으면 좋겠군요. 혼이 담긴 예술작품이 탄생하는 것 같은 기쁨이 느껴졌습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집 주변이 심심하니 식물도 심어주고 도랑을 건널 수 있는 교량도 만들어줍니다. 벌써 끝이 보여지는군요. 남은 땅에 목축업을 할 사육장을 만들어주자고요. 어떻게 사람이 고기만 먹고 삽니까? 수박, 호박, 밀 등 경작이 가능한 모든 먹거리를 심을 땅도 만들어주면 나만의 우주 캡슐 하우스가 완성이 됩니다. 풍력발전기가 돌아가지 않는 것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마음의 힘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